네, 안녕하세요. 편안한 내 집 마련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파주 제일주택의 나승우 본부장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파주시 당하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다세대 신축빌라 현장이 되겠고요. 오늘의 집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카페 거리하고도 가깝고 초중고도 도보거리로 굉장히 가까운데 더 이슈가 되는 것은 3호선 연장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의 현장 구성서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 오픈 전 집이 계약이 되고 있다면 그 집은 분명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집이 딱 그런 집입니다. 초, 중, 고 도보로 등하교 가능한 위치고요. 주변 커피거리라 할 정도로 커피숍이 많습니다. 산책할 만한 작은 공원도 있고 조그만 부지런히 걸어가신다면 버스 정류장을 통해 서울, 일산 출퇴근 어렵지 않은 위치라 생각됩니다. 3호선 연장 기대감에 더욱 관심이 가는 오늘 신축빌라 현장. 구성으로는 전용 19.3평, 대지로는 25.25평, 실사용 평형으로는 34평형이 되겠습니다. 멀티룸 포함해서 방이 4개 구조고요. 욕실 2개, 시스템장 2곳, 개별 창고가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외관 건물은 대리석, 스타코, 지붕, 징크로 마감이 된 현장입니다. 주차 공간은 전세대 100% 지상 주차 가능하고요. 초, 중, 고 도보거리로 등하교 원하시는 가정, 주변 산책과 인프라 형성이 되어 있는 환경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분양가와 대출 여부는 신축빌라의 경우에는 감정을 통해 진행이 되어지기 때문에 전화로 상담 부탁드리고요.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이신 모든 분들께서 이 영상이 좋은 정보가 되어지길 기대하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개동 24세대가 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10인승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되겠고요. 공사 중이라 오늘 패스하겠습니다. 양쪽으로 신발 수납장 시공이 되었는데요. 오늘 집의 평수에 비해서 신발 수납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편한 매립되어 있는 공간도 있고 전신 거울로 외출 나가기 전에 한번 옷 맵시 볼 수 있는 그런 센스 있는 공간도 있네요.
네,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복도로 되어 있는데 wainscoting으로 도장 처리된 복도가 되겠습니다. 밝고 환한 느낌이고요. 복도 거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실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로는 3m 33 그리고 폭이 2m 49 정도 되는데요. 네, 안쪽에는 매립되어 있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시스템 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안방에는 전실 입구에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이 되겠는데요. 안방 사이즈가 3m 45에 3m 40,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가구 배치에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 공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 공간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기본을 잘 갖춘 안방 욕실 공간이 되겠고요. 굉장히 깔끔한 그런 느낌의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시스템 창이 잘 갖춰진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심플하게 문은 슬라이딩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또 환기창도 별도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었고 연출해 놓은 침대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를 놓으셔도 무관할 것 같고요. 네, 다음 공간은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길이가 3m 3에 폭이 2m 88 정도가 되는 그런 작은 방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네, 별도의 수납 공간은 설치하지 않았고요. 네, 바로 옆에는 멀티룸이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유리 파티션으로 벽과 문 부분들을 이제 시공해 주셨는데요. 네, 사이즈는 좀 넉넉합니다. 길이가 3m 42에 폭이 2m 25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되겠고요. 말 그대로 멀티룸이다 보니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적색 파벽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는데 적색 벽돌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분도 있는데 호불호는 분명히 가리지만 요즘 대세는 파벽도 실내 인테리어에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4인용 소파 설치가 가능한 크기의 소파 자리가 되겠고요. 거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주방 사이즈는 길이가 3m 63에 폭이 3m 4 정도 됩니다. 주방 상판 앞에 4인 식탁 놓을 수 있는 세팅할 장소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주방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메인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네, 그 주변으로는 다양한 크기의 수납장도 있습니다. 매립해서 밥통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별도로 있고 광파 오븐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서 바라보는 디귿자 구조의 주방 공간인데요. 네, 하부장은 집중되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에 상부장, 그리고 조리할 수 있는 조리대, 상판, 넉넉한 크기의 싱크볼. 안쪽에는 주방 다용도실 공간 되어 있는데요. 주방 다용도실 공간 길이가 3m 13입니다. 폭이 1m 78 정도 되고요. 보조 주방으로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가스쿠탑 설치되어 있고 세탁실 겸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안쪽에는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보다 더 큰 세대도 있으니까요. 나중에 좀 꾸며지게 되면 다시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복층 공간 잠깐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옥상 부분, 테라스 부분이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나와 있는 복층 공간이 되겠습니다. 마치 개인 전원주택의 옥상 공간처럼 느껴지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면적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 층고도 굉장히 높게 나와 있어서요. 사선으로 불편한 공간들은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주셨고, 사람이 이동하는 공간은 다 층고를 높여 나왔기 때문에 불편함이 전혀 없는 복층 실내 공간이 되겠습니다. 방과 거실 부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식구분들이 사시는 곳도 추천드리고요. 무엇보다 오늘 복층, 기존층 가격이 가성비 대비 굉장히 좋은 가격입니다. 네, 오늘의 집 위치 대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오픈 전에 굉장히 많이 계약이 되었고요. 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내 집 마련 좋은 정보를 위해서 열심히 더 노력하는 나승우 본부장이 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